진짜 싱그럽죠?
아, 저게 다 진짜 실물 과일이에요?
아닙니다.
아, 예.
네. <laughs> 농자 천하지 대본, 말 그대로 농사는 천하의 근본입니다.
몰랐잖아요. <laughs>
어떤 상황에서도 이 근본이 흔들려서는 안 되는 법이겠죠. 뿌리부터 탄탄한 경북 농업을 만드는 곳, 바로 경북 농민사관학교입니다.
우리 경북농민사관학교는 2007년 농업 전문 인력의 체계적인 양성을 통한 지속 가능한 경북 농업을 실현하기 위해서 설립되었습니다. 지금까지 수료생으로는 21,532명을 배출했는데 이분들이 다 지역에서 리더 역할을 수행하고 계십니다. 일선 시군의 농업기술센터에서 하고 있는 품목별 재배 기술 과정에서 벗어나서 청년 창농 분야라든지 농촌 융복합산업, 또 6차 산업, 스마트팜, 1인 유튜브 과정이라든지 또 스마트폰을 통한 마케팅 과정 등 64개 과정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학생들 표정이 살아있죠. <laughs>
근데 이게 이제 농민사관학교에서 하는 수업인 거예요?
네. 중지, 약지, 소지, 짝, 짝, 짝. 강사님 잠시만요. 오! <laughs> 아니 근데 사실 제가 농민사관학교라고 해서 왠지 그 농업, 농법에 관련된 수업을 이렇게 뭐 이론적으로 진행을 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했었는데 뭐 전혀 아닌데요?
네. 네. 예. 네. 네. 지금은 저희 과정 자체가 이 사회복지 플래닝 양성 과정인데요.
어.
이 농촌에서 농업에 종사를 하고 계시지만 이 농촌 고령화 사회를 대비해서 이제 어르신들, 노인들의 어떤 복지를 향상시키기 위한 방안으로 노인 두뇌 건강에 대해서 지금 배우고 있는 그러한 수업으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저렇게 배워서 마을에 가서 또 활용도 할 수 있고요.
그래서 이분들이 농촌에서 복지와 접목해서 또 다른 부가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그런 방안들을 배우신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맞아요. 네. 생각했던 것보다 범위가 훨씬 넓네요.
네. 네, 네, 네.
예, 농민사관학교.
조금 포괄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농사만 배우는 게 아니네요.
안녕하세요.
네.
저는 사회복지 플래너 양성과정 부회장을 맡고 있는 정의권입니다.
지금 회장을 맡고 있는 김원주입니다.
말하자면 반장,
반갑습니다.
아, 그렇군요.
부반장인 거예요.
예.
<laughs>
70이 다 돼가는데 청년입니다. 아직까지 마을에. 그래서 여기 배워서 우리 마을을 좀 이래 활성화하고 앞으로 좀 리드를 하려 그러면은 배워야 되지 않겠느냐. 이래 와보니까 우리 최영희 교수님이 너무 열정적으로 가르쳐 주시니까 진짜 참 잘 왔다 이런 생각이 많이 듭니다.
경북농민사관학교를 통해 가지고 제 이제 개인적인 역량도 강화시키고 경북 지역에 계시는 농업을 하시는 분들하고 정보 교류와 친목 관계가 도모됨으로 인해 가지고 제가 농사 짓는데 정보를 다양하게 많이 얻을 수 있는 그런 통로가 되는 것 같습니다.
저도 농민사관학교를 다니면서 페이스북도 하고 블로그도 하고 유튜브도 하고 팔로잉은 저는 전혀 신경을 쓰지 않고 있습니다. 저는 농민학교 덕을 많이 보고 있고 좋습니다.
지금 AI 기능이 지금 이제 점점 발달이 되고 또 접목이 농업에도 많은 접목이 지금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농촌이 많이 달라지고 있죠.
그런 초점에 맞춰서 이루어졌으면 수익 창출이나 경제 활동에 있어 가지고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다모아점빵 이번 꾸러미에는 경북 농민사관학교의 이야기를 가득 담아봤습니다. 경북 농민사관학교라고 하니까 뭐 지역마다 다 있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을 하실 텐데 우리 지역에만 유일하게 존재하고요.
음. 아, 그래요?
예, 그렇습니다.
오.
음.
이 농촌이 최근 많이 달라지고 있잖아요.
예.
이렇게 농촌의 경쟁력을 높이고 또 잘 사는 농촌을 만들기 위해서 2007년에 개교를 했는데요.
음.
아.
그 이후 지금까지 농민들을 위해서 다방면에서 지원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렇군요.
네.
예.
그러니까 무엇보다 SNS로 홍보하는 방법을 좀 배우고 계셔서 더 보기가 좋았습니다.
음.
사실 요즘에는 이 마케팅을 할 때 SNS를 또 빼놓고 말할 수가 없잖아요.
맞아요. 예.
그래서 확실히 그 농민들의 자체 브랜드 홍보할 때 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음. 근데 사실 저도 SNS 다루는 게 좀 어설퍼서 힘들어 하는데 우리 어르신들이 촬영하고 자막도 넣고 편집까지 하시는 거 보니까 정말 대단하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그러니까요.
맞아요.
경북 농민사관학교에는 이런 SNS 활용법을 포함해서 해마다 60개 이상의 교육과정이 개설되고 진행되고 있다고 하는데 덕분에 이 농도 경상북도의 농업 기반이 한층 더 탄탄해질 거라는 생각이 들고요. 아울러 도민들의 삶의 질도 차츰차츰 높아지지 않을까 하는 기대도 갖게 됩니다. TV로 보는 종합 매거진 생방송.